자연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라고 불릴 만큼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만세보령 특산물 보령김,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 공장 안에서는 서해 청정해역에서 채취한 원초를 가지고 맛있는 김을 만드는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제가 지금 직접 이렇게 와보니까 이 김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너무 궁금한데요. 혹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김의 제조 공정은 원초 투입, 이물질 선별기 통과, 1차 구이, 조미 공정을 거쳐서 2차 구이, 내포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속 검출기를 통과한 다음 마지막에 외포장을 해서 보관 및 출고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많은 김 중에 유난히 보령김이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조미김의 맛과 품질은 원초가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추운 겨울 어민들이 정성스럽게 재배한 서해안의 엄선된 원초와 고소한 향이 가득한 참기름, 들기름을 사용하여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고 있어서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 보령김 얘기를 듣기만 하니까 실제로 맛보고 싶은 마음이 정말 굴뚝 같은데요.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예, 먼저 맛보시기 전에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오, 네.
그곳에 가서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고 맛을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네네. 네, 좋아요.
예, 가보시죠.
네.
예.
네, 제가 이렇게 재래식 김 만들기 체험을 해봤는데요. 왜 여기에 이렇게 재래식 김 체험장이 있는지 궁금한데 왜 있을까요?
네, 전에는 이렇게 재래식으로 김을 만들었다는 것을 이곳에 방문하시는 외국인들이나 또 어린이들에게 체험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김 체험장을 만들었습니다.
저 이제 설명도 충분히 들었고 체험도 이 정도면 많이 해본 것 같은데 언제 보령김 맛볼 수 있는 걸까요?
네. 저희 홍보관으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체험하러 갈까요?
지금 김 홍보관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생각보다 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맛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네. 가장 일반적으로 먹는 김이 바로 재래김이거든요.
음, 네.
한번 맛보시겠어요?
이게 김이 맨입에 먹어도 전혀 짜지가 않고 되게 고소한데요? 너무 맛있어요. 네, 제가 방금 맛본 이 재래김뿐만이 아니라 뭐 돌김, 파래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전 살짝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먹는 김이 재래김이에요. 부드럽고요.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파래김은 파래가 약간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향긋한 맛이 나고요. 돌김은 좀 거칠은데 두께감이 있고 바삭바삭합니다. 김 하면 보령!
보령하면 김!
만세보령 특산물 맛보시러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